자, 오늘은 호주 그랑프리 들어갑니다. 제가 또 이 레이싱휠을 샀거든요. 요걸로 한번 야무지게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. 그리드는 제가 또 운 좋게도 바로 일 번 땄거든. 이제 에프원이야. 레드불이고. 레드불 지금 일, 이 번으로 시작이다. 어, 에프원 데뷔요, 데뷔. 어이, 반갑다, 반갑다, 반갑다. 가자. 오이씨, 벌써? 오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오. 아, 베르스타펜 괜찮아. 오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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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어허, oh my god이네요. 아, 자리 너무 많이 내줬다. 아, 진짜 빡겜 중입니다, 저. 한 명 제깠습니다. 이대로 가야 돼. 오, 쉣. 아, 쉣. 오!
Okay, mate, don't worry about the damage.
<laughs> 어, 와리가리.
Car, we can't sustain this level of damage.
오, 난장판이다! 아, 이게 뭐야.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는 건데 도대체. 근데 내보다 못하는 애들은 뭐냐 도대체 얘네들은. 오, 또!
You're okay, that was a nasty hit. Turn the engine off and wait for the